성도님들, 무더운 여름날 잘 보내고 계십니까? 시원한 소식으로 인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가슴 아픈 이야기로 성도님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정부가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서 대국민 담화를 통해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발표했습니다. 이로 인해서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. 저희 교회도 새벽 예배, 수요 예배, 금요 성령 집회, 주일 예배, 아이씨씨 젊은이 예배, 교회 학교 등 모든 예배를 온라인 예배로 전환합니다. 그리고 모든 모임들도 비대면으로 진행합니다. 나라와 민족과 열방이 코로나십구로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교회가 이 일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하며 세상 한가운데 빛을 비춰야 될 때라고 여겨집니다. 주님께서 성도들의 가정, 일터, 그리고 삶의 모든 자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그리고 성도님들, 혹시나 어려운 일을 당하시더라도 너무 좌절하고 절망하지 마십시오. 우리 한 가족된 필그림교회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함께 아파하며 기도하겠습니다. 우리 성도님들 위해서 계속 기도하며 건강하게 또 뜨거운 예배를 함께 드릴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. 성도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